7번으로 자세가 고민이라고 하셔서 같이 치시면서 뭐 자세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자세 먼저 한번, 네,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치료를 받아야 되겠죠?
네, 굉장히 추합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세가 문제가 아니라 공이 문제인데요, 지금. 제대로 맞긴 했는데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네요.
아니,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일단은 스윙이 불안정해 보이신다고 하셨잖아요. 그게 지금 어드레스에서 지금 다 되어 있어요.
아, 어드레스에서부터.
어드레스에서 불안정하세요. 그러니까 스윙은 오히려 지킬 건 지키고 치시거든요.
네. 네.
딱 봤을 때 모양은 그럴 수 있어도 지킬 건 지키고 있어서 어드레스만 좀 딱 몇 개만 잡으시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치실 수 있을 거예요. 어드레스, 네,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어드레스만 한번 해볼까요?
일단 키가 크신데 너무 가까이 있으세요. 네. 근데 이게 계속 가까워지는 이유가 상체가 항상 공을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 나셔야 되거든요.
아, 공과.
네. 이렇게, 네. 공을 네.
상체가 공을, 너무 숙인 거야.
네. 아니, 상체가, 고개 말고요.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된 상태에서 무릎을 굽혀보세요. 상체를 숙이고 무릎을 굽히신 게 아니라 무릎을 먼저 굽히세요. 이런 식으로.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너무 불안정해 보이시는 거예요. 네.
상체를 숙이고 무릎을
그렇죠. 굽히시고. 네. 골반 좀 더 위로 올린다는 느낌 나셔야 돼요. 그렇죠. 네.
Hip up, hip up.
그러면은 발바닥에 힘이 쫙 들어가요.
아, 네.
네, 나시죠?
사면이 다 붙어 있어요.
네네네. 뿌리를 내리셔야 돼요. 발바닥에.
네.
네. 그리고 한번 쳐보실게요. 살짝 뒤쪽으로 앉으셔도 돼요. 발바닥 전체에 힘이 가게. 그렇죠. 네. 상태에서 좀만 더 멀리 서세요. 일단 어드레스를 이렇게 서시고 치셔야지 공간이 나오면서 몸이 쓰면서 자연스럽게 팔이 빠져나가거든요. 네.
지금 뭐 자세가 좀 나아진 것 같은데요?
이제
네.
굉장히 좀 편안한데요.
네, 편해. 네, 맞아요.
네.
보기에도 편합니다. 예.
힘을 최대한 바닥으로 내리려고 하셔야 돼요. 네, 발바닥에 힘이 딱 들어가고. 오.
오.
저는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백스윙하고 다운스윙까지는 그래도 괜찮으시거든요.
좋아요.
근데 여기서 뭔가 채 던지라는 말 되게 많이 들으셨죠?
그렇지, 예, 맞습니다.
네.
예.
채 던지라고 하다 보니까 손이 너무 많이 멀리 갔다가 땡기세요. 근데 채 던지는 거는 헤드가, 손이 멀어지지, 몸에서 멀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헤드를 이렇게 돌리시는 거거든요.
아. 헤드만, 아.
근데 지금 여기서 너무 많이 멀어졌다가 땡기시다 보니까, 네. 그게 또, 네.
헤드만 던져라. 좋아요. 하체를 조금 더 편안하게 앉으시고 상체를 숙이고 공을 바라보고 상체가
그렇죠. 그렇죠. 좋으세요.
헤드만 던져라.
그렇죠.
오.
지금 괜찮으신데요? 네.
괜찮습니까?
네.
오.
네,
와.
많은 분들이 채 던져라 하면서 팔이 멀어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야.
네, 그게
아.
그렇죠.
오! 야, 진짜. 좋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네, 어드레스가 불안정하신 분들은 이렇게 가깝게 서고 또 이렇게 상체가 앞을 보고 있는 어드레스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조금 더 멀리 서시고 또 상체를 항상 볼에 맞추셔야 돼요. 항상 볼을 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또 골반을 이렇게 말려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셔야 발바닥에 힘이 들어가서 안정적인 스윙을 하실 수 있어요.
제대로 맞긴 했는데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네요.
그렇죠.
오!